오늘 본문 에스더 칠 장에서 팔 장, 오바댜 일 장, 히브리서 삼 장에서 오 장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역전, 교만의 멸망, 그리고 참된 안식으로의 초대라는 강력한 주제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아도 결코 멈추지 않으십니다. 에스더는 두려움 속에서도 왕 앞에 나아가 민족을 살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순간 하만의 음모를 뒤집어 정의의 역전을 이루셨습니다. 하만이 세운 장대에 하만이 달리니라. 오바댜는 외쳤습니다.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세상은 교만으로 무너지지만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높이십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은 우리를 초대합니다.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우리의 참된 안식은 세상이 주는 평안이 아니라 하나님의 품 안에서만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다시 묻습니다. 너는 나를 믿느냐? 그 믿음 위에 역전과 회복의 은혜가 세워집니다. 원문을 보시려면 아래 링크를 눌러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기도해요. 복 받으실 겁니다.